휴직하면 사실 우리가 승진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좀 도태되는 게 아닌가.
네. 지금은 복직하고 나서 바로 승진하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급여가 사실 제일 궁금하거든요. 1년 동안 이제 급여가 나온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 나와요?
네네. 보통 첫 번째로 육아휴직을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안녕하세요. 열공하는 열공TV 공TV입니다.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24개월 아이를 가지고 있는 애기 아빠입니다.
육아휴직 중이시죠?
네.
저희가 이제 육아휴직 제도에 대해서 이제 실질적인 약간 그런 얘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서 좀 모셔봤어요. 살을 왜 이렇게 많이 쪘어요?
원래 육아휴직 하면은 애기랑 같이 지내다 보니까, 아니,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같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살이 찌는 것 같아요.
애기 거 다 뺏어 먹는 거 아니에요? 네. 어쨌든 뭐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한번 좀 얘기 좀 해볼게요.
네네.
남자 육아휴직자로서 육아휴직을 하는 게 좀 쉽진 않았을 것 같은데.
처음에 이제 저희 와이프랑 같이 이제 육아 계획을 했을 때, 와이프가 처음에 아기 어릴 때 육아휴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조금 크면 제가 같이 이제 육아휴직을 해서 번갈아 가면서 이제 같이 아기를 보자는 게 저희 계획이었어요. 그래서 예, 예.
아, 애초에 처음에 애기 낳기 전에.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 계획에 따라서 같이 육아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육아휴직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육아휴직은 일단은 이제 해당 팀장님이랑 부서장님 분한테 육아휴직 생각이 있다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먼저 말씀드려야 돼요? 그건 이제 정식적인 절차는 아니고, 도덕적인, 도의적인.
정식 절차는 아닌데 이제 도의적인 차원에서 제가 이제 휴직 계획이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나 이제 일 안 할 거야.
일을 안 할 거야가 아니고 이제 자리가 비니까 대비를 하셔라, 아까 <laughs> 그런 거고요.
<laughs> 그죠? <laughs> 네.
예, 도의적인 차원에서. 그리고 나서 이제 인사과 찾아가서 휴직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인사과에서 언제 할 거냐고 계획을 물어볼 거고,
아, 먼저 이제 찾아가서 뭘 써야,
전화로 하셔도 돼요. 근데 어쨌든 내가 휴직을 할 거라 그러면 인사과에서 이제 언제쯤 하실 계획이냐고 말씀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 언제 할 거라고 하면 이제 보통은 한 달 전까지는 그 휴직에 대한 계획서를, 신청서를 내기만 하면 되는데,
네. 아, 신청서를 뭐 이렇게 작성을 해서.
예, 간단하게 작성을 하시면 되고, 이거는 지자체별로 다를 수 있어요. 휴직을 할 거라는 계획이 있다는 거를, 그런 걸 보내야지 인사과에서도 사람을 이제 어떻게 배치하는 걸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관련해서 미리미리 좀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래서 신청서 하나 쓰고 그러면 바로 휴직이 됩니다.
절차는 뭐 복잡하진 않네요. 육아휴직 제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단순히 이제 아이를 낳으면 이제 육아휴직을 할 수 있다. 뭐 저희가 사실 이 정도만 알고 있잖아요, 보통은.
네.
그래서 뭐 한 아이당 얼마씩 할 수 있는지, 뭐 기간은 얼마나 되는지, 뭐 같이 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먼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먼저 이제 여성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기를 낳게 되면은 아이를 낳는 그 기간 전후로 해서 출산휴가를 이제 3달 정도 갖게 되고요.
90일 정도 출산휴가 정도.
예, 90일 출산휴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출산휴가 끝나면 보통은 거의 육아휴직을 이어서 들어가게 되는데, 육아휴직을 총 아이 한 명당 3년을 쓸 수 있고요. 급여 같은 경우는 1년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육아휴직수당?
예, 그거는 1년밖에 안 나오니까 보통은 이제 1년 수당 받고 이제 2년은 무급이기 때문에 예, 예.
아, 돈은 안 나와요? 그 대신 이제 돌아갈 곳이 있다는 것에, 어, 네.
그렇죠. 그러니까 쓸 수 있는 기간은 3년인데 나오는 급여 나오는 거는 1년이죠.
그러면 남자분들, 여자분들 1년 동안 다 유급, 두 분 다. 그리고 나머지 2년, 2년은 무급.
네, 네, 네.
이렇게 가는 게 맞죠?
그리고 이제 만약에 같이 쓸 수도 있어요. 그거를.
아, 두 분이 같이 3년 쓰고 3년 쓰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만약에 3년, 3년을 같이 쓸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기간은 그래서 뭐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같이 쓰면 좋겠네요.
같이 저 같은 경우도 한 두세 달 정도는 같이 썼는데
아, 같이 그럼 하나, 그러니까 한 두, 이렇게 복직하기 전에 약간 겹치는 기간이 있었어.
네. 네, 겹치는 기간이 있었어요. 왜냐면 아기가 적응을 해야 되는 게 필요하니까 제가 저 와이프도 육아휴직을 했었었는데 와이프가 이제 복직하기 한 두 달 전쯤에 제가 이제 들어와서 그 기간은 같이 이제 겹쳐서 쓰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어서 이제 아이를 돌보고 그랬었어요.
음, 이제 조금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 한번 해볼게요. 급여가 사실 제일 궁금하거든요. 1년 동안 이제 급여가 나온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 나와요?
네, 네.
다 나오진 않을 거라는 걸 이제 상식적으로는 알고 있거든요.
보통 첫 번째로 육아휴직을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급여가 있으면 급여에서 이제 상한선이 150이었나?
상한선이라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뭐 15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하한선 70, 뭐 상한선 150 이래가지고 거기 본봉의 몇 프로긴 한데 이제 그 선을 넘어가게 되면 그 정도가 나오는 거고,
네. 본봉에 예를 들어 200만 원이면 200만 원이 다 나오는 게 아니라 150만 원까지만 나오는데 그게 본봉의 퍼센트 기준은?
네, 예, 몇 퍼센트 기준이 있는데 제가 그건 정확하게 지금 모르겠네요.
아, 네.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첫 번째 분이 그렇다는 거는 두 번째 분은 좀 달라요?
예, 근데 이제 부부 공무원이거나 이런 경우에는 두 번째 육아휴직 쓰는 사람에 한해서는 상한선이 좀 높아요.
네.
그 상한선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정확한 금액은 알 수가 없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그렇게 급여가 나오게 되면 첫 3달 정도는 이제 그렇게 좀 나오고, 그 다음 4개월 차부터 이 12개월까지는 그거보다는 더 적게 나와요.
네. 네.
그 퍼센테이지가 좀 떨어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첫 번째 했을 때 급여는 한 90 정도? 였던 것 같고 그러다가 이제 4개월 차가 되면 50만 원 정도?
아, 그러면 첫 세 달 정도는 조금 더 많이 나오는데 한 100만 원 정도, 실제로 나오는 게 100만 원 정도고, 4개월 때부터는 한 40이요?
네, 네. 50 정도 나왔던 거.
4, 50밖에, 너무 적은 거 아닌가요?
아마 인터넷 찾아보시면은 그 급여에 대해서는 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서 저희가 뭐 기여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건강보험이라든지 이런 걸 미리 떼가고 또 휴직 기간에 자기 급여의 15%를 미리미리 좀 이렇게 가지고 가거든요.
음. 아,
그 인사과에서 그런 거를 미리 좀 챙겨놨다가 나중에 복직했고 6개월 뒤에 돌려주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인터넷에 나오는 그 금액보다는 조금 적게 받아요.
아, 그러니까 첫 세 달은 100만 원 정도, 뭐 그 정도고, 그 4개월 때부터 12개월 때까지는 한 4, 50만 원 정도 된다.
네.
이렇게 알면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거기에 이제 그 정도 금액으로 이제 생활을 하다가 복직을 이제 보통 1년 뒤에 얼마나 하실 생각이세요?
네. 저도 한 1년 좀 안 되게 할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4개월 이후부터는 급여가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제 그런 뭐 상황에 따라서 복직을 <laughs> 하곤 하겠죠.
아르바이트 같은 거 하면 안 되나요?
아, 그거는 불가능해요. 휴직 기간에는 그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아이를 돌보기 위해서 일을 중지한 거기 때문에 일을 할 수도 없고, 또 아이랑 같이 해외여행을 가는 거는 가능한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불가능하겠지만 해외여행 같은 경우도 예전에 자주 갔잖아요.
네.
근데 아이를 두고 내가 해외를 나가는 것도 안 돼요. 그거는 내가 아이를 돌보기 위해서 휴직을 했다고 하는데 아이만 두고 여행을 나가는 거는 개인적인 그런 거다 보니까, 저희가 휴직 기간 중간중간에 아이랑 저랑 출입국 관리 그 내역을 다 제출을 해야 돼요.
음. 아,
같이 나갔는지 아니면은 뭐 따로 나갔는지.
그럼 같이 나가는 건 괜찮고,
같이 나가는 건 아이를 돌보기 위해 돌보면서 나가는 거니까 괜찮은데, 근데 이제 아이를 두고 나갈 수는 없어요. 휴직 기간엔.
그 아르바이트를 한다거나 아이를 두고 해외를 간다거나 이런 것들은 제한되어 있다는 그 말씀이시죠?
예. 또 하나 제가 기억나는 거는 그 제가 학업이라든지 이런 걸 해서도 안 된다고 알고 있어요.
네.
뭐 학교를 다닌다든지.
아,
왜냐면은 그것도 아이를 돌보기 위해서 휴직을 한 건데 대학교를 다닌다라는 거는 안 맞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생각나는 거는 그거 세 개 정도인데 그렇게는 하면 안 된다고 제가.
어, 그냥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이제 휴직을 했는데 그 외에 다른 사유가 발생을 하면 그게 문제가 될 수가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럼 육아휴직을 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 약간 시선도 좀 있었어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남자는 육아휴직 하는 거 아니야. 아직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을 것 같거든요. 어때요? 현실적으로?
뭐 저한테 직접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신 분은 없었고, 단지 이제 육아휴직을 쓸 때 제가 들어가게 되면은 다음 인사 때까지는 사람이 없는 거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 이제 그것도 이제 약간의 이제 좀 수당으로 보존해 주는 게 생겨서 제가 휴직을 하면은 그 기간 동안은 제 업무를 하는 다른 분들이 20만 원 정도인가의 그 수당을 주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잠깐만요. 그러니까 휴직을 하면 누군가 업무를 대신 봤을 때 20만 원을 준다고요?
음, 음. 그분한테 수당이 들어가요.
아,
그래서 뭐 두 분이 나와서 하면은 10만 원, 10만 원 받고 이런 게 생겨서 팀원분들한테 좀 양해를 구하면은 좀 괜찮을 것 같고, 저도
그러니까 다음 분이 이제 채워지기 전에 뭐 한두 달 정도 받을 수 있는 휴직하면 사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있잖아요.
예,
뭐 승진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좀 도태되는 게 아닌가.
예.
사실 이것도 좀 걱정이 되거든요.
음,
어떠세요? 승진 욕심이 조금
제가 들어올 때는 제가 승진할 아예 그냥 그 타이밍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걱정 없이 들어왔고요. 지금은 복직하고 나서 바로 승진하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휴직 기간에는 승진이 당연히 안 되겠죠. 하지만 휴직했다 들어왔을 때 그 경력이 거의 인정이 되거든요.
아, 휴직을 했다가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호봉이나 이런 것들은 다 인정이.
네. 다 인정이, 그러니까 첫째 아이는 1년이 인정이 되고 둘째 아기 이후부터는 3년이 다 인정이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자기가 휴직을 하고 들어왔을 때 경력이 다 인정되는 부분이라서 뭐 그렇게 승진에 밀리는 것 같지도 않고.
그럼 육아휴직을 뭐 육아휴직은 육아휴직이고 아이가 태어나면 뭐 다른 복지가 또 따로 있나요?
네. 네. 이거는 이제 전국적으로 공통적인 것 같은데 아이를 임신을 하게 되면 하루에 2시간을 이제 쉴 수가 있거든요. 여자 공무원들이.
아, 하루에 2시간을 쉴 수가 있다고요?
아, 그러니까 쉰다는 건 예를 들어서 일찍 퇴근할 수 있고 이렇게 2시간에 이제 그 임신 보호 기간 시간을 정해줘요. 그래서 하루 일과 8시간이라 그러면은 2시간씩은 이제 좀 일찍 퇴근하다든지 일찍 늦게 나오다든지 그런 게 되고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휴가를 쓸 수, 연가를 쓸 수 있죠. 아이 그 정 검사라든지 이런 그런 이유를 통해서 이거는 공무원들이 다 이제 혜택이 있는 거고 그리고 아이를 낳고 나서도 이제 그 육아 시간이라 그래서 이제 2시간씩 좀 쓸 수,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쓸 수 있고 못 쓸 수가 있는데 부서장 재량이라.
음,
네, 그렇게 이제 좀 쉴 수가 있는 그런 보호가 되는 게 있고요.
그러니까 약간 개인 시간, 그러니까 조금 힘드니까 그거를 좀 보호해주는 게 있네요.
네, 아니, 힘드니까 예, 임신 부부 같은 경우는 보호 시간을 주는 거고 또 이제 육아 같은 경우 할 때는 육아 시간을 조금 이제 좀 보장을 해줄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이건 법으로 정해진 거고요.
네. 네. 그러면 모성 보호 시간은 말 그대로 모성이니까 여자분만 쓸 수 있는 거고 육아 시간은 저도 써봤지만 남자도 네, 쓸 수 있죠.
예, 쓸 가능하죠. 네, 남자나 여자나 다 쓸 수 있는 거, 각자 또 쓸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이건 이제 밑에 자막으로 나오겠지만 기간이 좀 정해져 있잖아요.
예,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런 거 말고 이제 뭐 이렇게 받는 금전적으로 받는 거나 이런 거는 뭐 공무원이라고 해서 더 주는 건 없고 저희 지자체 같은 경우에는 임신 축하금이라 그래서 이제 아이 물품을 살 수 있다든지 그런 바우처 같은 거를 줬고요. 그 외에도 이제 단체 보험 안에서 뭐 임신하거나 의료비 같은 경우도 지원이 좀 되는 게 있고요. 이건 공무원별로 다 지자체별로 단체 보험을 공무원들 드는 게 있는데 거기서 이제 뭐 임신하거나 출산하거나 이럴 때 또 축하금 같은 경우가 좀 들어오는 게 있더라고요.
음, 음. 그거 외에는 뭐 아이가 그럼 이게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그 정도로 이제 챙겨주는 거고 아이가 태어나고 나면 출산 휴가 말, 아, 그 육아 휴직 말고 출산 휴가라는 개념도 있잖아요.
네, 네. 출산휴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성 공무원은 90일을 주어지고 남성 공무원도 이제 2018년도인가 바뀌어서 이제 10일을 줘요.
네.
10일을 주니까 예, 10일, 열.
10, 열, 열공 TV 할 때 그, 예, <laughs> 예.
그쵸. 열공TV 할 때 열. 그래서 이제 아이를 출산하게 되면 10일 정도를 쉬면서 돌봐줄 수가 있죠.
그러면 뭐 육아휴직을 고민하시는 남성분이나 아니면 이제 지금 현재 수험생이지만 나중에 합격을 하고 나 육아휴직을 해야지 꿈꾸시는 분들에게 육아휴직의 장점 대해서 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육아휴직의 장점은 아이를 내가 이제 잘 돌보고 얻을 수 있는 행복 같은 게 있으니까. 저는 제가 이제 휴직을 하면서 제가 이제 아이가 16개월 때 휴직을 했는데 그 이전의 기억보다는 제가 같이 돌보면서 얻는 그 기억이라든지 그 기쁨이 너무 컸어요. 예, 아이의 이런 모습 하나하나를 다 이제 제가 알 수 있고 아빠랑 많이 친구, 그게 그 뭐라 그래요? 유대관계라 그러네. 그런 게 이제 생겨서 너무 좋거든요. 저는 이 시기에만 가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예, 이 시기에 그거를 쌓아놓은 게 나중에 분명히 저한테나 그 아이한테 큰 이제 서로 간에 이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좀 적극적으로 남성 공무원들도 휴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이를 같이 돌보고, 예, 엄마만 돌보는 게 아니고 아빠도 같이 돌보고 이렇게 했으면 하면, 그 엄마도, 애기 엄마도 이제 힘들지 않을 거고.
육아휴직 홍보대사 되시겠어요?
<laughs> 너무 재미없고 진지하게만 얘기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근데 되게 정말 행복해 보여요. 왜냐면 제가 휴직하기 전에도 뭐 업무나 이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거나 힘든 모습을 계속 봤기 때문에 육아휴직하고 나서 뭐 자주 보진 않지만 정말 이렇게 되게 행복한 것 같아요. 살도 많이 찌시고. <laughs> 지금까지 육아휴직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화이팅! <laughs>